앙구독띠 앙따봉띠. 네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삼육구 랑깨와
냐냐냐냐냐냐 와이프 냐냐냐냐냐.
<laughs> 들어가 들어가 이 자식아. 저 뭐야, 엔피씨 이상하게 만들지 말라고. 웃기게 만들라고. 어?
또 뭐 똑같이 만들었구만.
아니 하나 <laughs> 아니 뭔 와이프가 있지도 않은데 지금 이제 스무 살이거든요? 아 진짜. 아니 웃기지도 않고 재미도 없고 이상하잖아. 뭐야, 내 기분 나빠 지금. 빨리 고쳐.
지금 재미없어 이게?
아 뭔 소리야. <laughs> 재미없어. 어, 이거 바꿔야 돼 이거. 이거. <laughs> 아 뭐야, 왜 안 돼? 아, 안 돼!
음.
<laughs> 야! 아, 이거 안 바뀌어. 멜리, 멜리의 와이프라 해놓으려는데.
아, 에휴.
아. 어쨌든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삼육구 랑께입니다. 오늘은 멜리와 럭키 파쿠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와, 너무 신나요.
음.
하하하하.
야, 뭐야, 뭐야, 오, 뭐야, 어떻게 올라왔어?
<laughs>
<laughs> 네, 그래서 오늘은, 오늘의 럭키블럭은, 네, 갤럭시 럭키블럭과 저번에 바로 그 벚꽃, 벚꽃, 별의, 별의 멜리였을, 별의 컵이었던, 별의 멜리였던, 어, 랜덤 럭키블럭을 하기로 했어요.
랜덤.
오세요. 그러면 준비! Get ready to next time.
아, 뭐야.
시작! 오케이, 시작!
아, 이게 지금 뭐야.
시작!
아, 그, 야외
<laughs> 어, 저, 아, 뭐야! <laughs> 잠시만.
아, 완전.
어, 아, 잠시만, 실수했어. 아, 니네 집 엄청 시끄러운 거 알아요?
아이, 괜찮아. 아니, 안.
안 괜찮지. 빨리 조용히 시켜. 이거 맵 뭐지? 맵 어디서 막 본 거 같아. 꿈에서 본 거 같아, 맵에, 맵이. 데자뷰. 이 맵을 보, 보, 보자마자 데자뷰가 떠올랐어. 뭐야? 야, 한 번 들어가면 나오면 안 되지. 뭐야? 어, 왜 나까지 티피됨?
어, 뭐야.
왜 나까지 티피됨? 개꿀.
뭐, 개꿀.
오케이.
고맙지? 아! 고마우니까 한번 봐줘.
<laughs> 어?
고마우니까 한번 봐줘.
안 고마운데? 하나도 안 고마운데?
아, 진짜.
오, 여기서, 오!
나, 나,
아찔해. 여기서 때리는 곳이구나. 오케이. 어, 뭐야?
어, 고마워.
어, 야, 이거, 야, command block 잘못 만들었네, 이거 사람이.
안물, 안물.
뭐야, 이거. 파이트.
빠이.
싸워라. 너는 싸, 뭐, 싸움을 가질 수 없다. 뭐, 개, <laughs> 뭐, 아, 뭔 헛소리지? 잠시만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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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너무, 야, 잠시만, 타임! 이거 command block 고쳐야 될 것 같아요. 네, command block 고쳤습니다. 그게 command block이 원래 모두를 티피, 모두에게 조, 모두에게 티피 시키는 그 명령어를 있는데, 아이고! 있는데, 어, 모, 모두, 모두 아니면 개인으로 하는 게 있는데, 그, 모, 모두로 돼 있더라고요. 전부. 그래가지고, 어, 고쳤습니다. 제가. 그래서 방금처럼 막 갑자기 다 티피 되진 않을 거예요.
형님은 다 했다, 지금. 한 개 뽑았다. 수고해라.
와! 야! <laughs> 잠시만. 어, 이거 쉽나 보네? 되게?
아이,
아. 아니, 어, 이거 command block 고칠 동안 달린 거 아니에요?
아니지.
<laughs> 아니야?
올, 바로 앞에 있어, 바로 앞에. 파이트하고.
오케이. <laughs> 헷! 좋아. 아, 여기 무슨, <laughs> 아니, 저, 영어 이상해. 넌 싸움을 가지고 있지 않다? 뭐, 뭐, 뭐 이상한 그런 거 있는데. 아, 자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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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좋아. 뭐야, 이거. 오케이. 오! 어, 간다요! 나하! 뭐야, 어디로 떨어지지?
아, 왜 이래.
어, 여기로 떨어지면 되네. 오! 와, 이거, 야, 이거 너무 쉬운데? Dropper? Dropper인가? 오케이. 티엔티. 여기서. 오, 뭐야, 이게, 이게 끝이야?
아, 왜 이래.
헐. 와우. 좋아, 갑니다. 아, <laughs> 뭐야, 왜 여기 있어? <laughs>
혼모노. 혼모노, 됐다.
와! 비켜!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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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! 아니, 안 보이잖아, 너 때문에.
에, 혼모노, 혼모노, 혼모노.
네. 어머나, 어머나. 떨어져라, 떨어져라, 떨어져라. 저주한다. 널 멜리를 저주합니다. 어, 잠시만. 어. 와, 뭐야, 왜, 왜. 뭐, 그냥 가네? 야! <laughs> 야, 니! 니!
일로와, 오기만 해봐.
와! 어, 어. 와, 니가 와. 니가 와.
안 가.
어. <laughs> 아, 이거 때리는 거 엄청 오랜만에 하는데.
어, 올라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어, 오케이, 나, <laughs> 나이스! 이상한 데로 날, 이상한 곳에 날라갔겠지? 어, 이 물에, 물에 착지하려나?
야! 야!
어, 냠! 안 돼! <laughs> 안 돼!
에, 에.
아니, 왜 이렇게, 요즘, <laughs> 요즘 왜 이렇게, 요즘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쉬운 맵이 많지?
아, 완전 못해.
어, 잠시만. 어, 왜 이래. 나 마우스 방금 돌아갔어.
이게 누구, 누구 때문인지 알아? 족 때문이. 개, 완전 못하니까.
뭐, 뭐라고? 너, 너, 너 그쪽 때문이라고요?
응.
그쪽, 그쪽? <laughs> 그쪽? 멜리 쪽?
아니, 아니, 말도 안 돼.
<laughs> 왜, 솔직히 너, 너가 막 파쿠르 맨날 실패하니까 이렇게 쉽게 만들어주시는 거 아니야. 근데 사실 이,
근데 내가 지금 이거, 내가 이기고 있는데?
아, 그거는 네가 이상하게 한 거고. <laughs> 어쨌든, 그 다음에 이 맵, 뭐지? 보낸 지 다섯 달 된 맵인데.
와.
<laughs> 아니, 어, 아니, 다섯 달 되, 되, 되셨, 되, 됐더라고. 내가 잘 보니까. 삼월 달에 보내면? 모월 달인가. 네, 완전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이렇게 맵 플레이 해주셔서 컨텐츠가 항상 만들어진다는 점 항상 감사하고 있습니다. 좋아.
거짓말.
뭔 거짓말이야. <laughs> 맞거든?
야! 이분들이 안 만들어주면 우리가 맨날 파쿠르 만들어야 돼. 오케이. 어?
근데 나 세 개인 거 알아? 이거 한번 성공하면 세 개야.
어, 어, 거, 거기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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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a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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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ay.
안 돼, 난 자비 없어. 무자비.
내가 맨날 봐줬잖아. <laughs> 네, 왜냐면, 어, 음, 에, give me mercy.
안 돼, 자비 없다.
예?
십 초 줄게, 십 초. 십 초 안에 못 깬다. 그러면, 그러면 없-
뭐, 뭐야, 뭔 십 초야, 벌써? 거기, 아, 벌써 도착했어?
어, 나 지금 교환만 하면 끝이거든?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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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탄?
아니, 세 개야, 세 개.
그니까, 뭐, 뭐만 하면 끝이라고?
시, 아니, 십 초 지나면 끝이야. 시간 끌지 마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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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야, 티엔티야! 티엔티야, 티엔티! 티엔티! 아, 봐, 봐줘, 봐줘, 봐줘. 갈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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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. 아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형님 해봐, 형님.
아니, <laughs> 네? 뭐라고요? 자, 방금 마이크 끊겨서 뭐라고?
형님 해봐. 형님이 해보라고.
형, 형, 형민이 뭐라고, 형민이? 아하하, 진짜.
<laughs> 안 돼.
아, 아니, 형, 형민이라며.
<laughs> 안 돼, 그때 없다.
어, 내 친, 내 친척 동생 이름이었다, 방금. 아, 아니.
전현민? 뭐야?
아, 뭐야, 십 초 기다려준다면 십 초도 안 세주고, 어?
방금 했는데 뭐 말려줘야.
어, 뭔 소리야. 십 초 기다릴 생각도 없었잖아. 어?
아, 내 생각 있었어.
말, 말도 안 되는, 말도, 말, 말, 말도, 말도 안 되는 소리야.
음.
오케이, 그러면은, 아, 이거 파쿠르 너무 쉬운데? 약간 어려우면서 둘 다, 어, 막 깰까 말까 해야 되는데, <laughs> 둘 다 똑같이 성공했네.
나 마이너스밖에 없어.
오케이.
다 마이너스야. 플러스밖에 없죠.
어쨌든 오늘 럭키블럭은 갤럭시와 랜덤 럭키블럭입니다. 이거 럭키블럭 어디서 깨지? 너무 좁은데?
여기 있다.
일단은 딱 자리 구해보자.
저기 어때?
어, 여기?
저 바이트, 바이트 장소. 어.
어, 그래. 근데 여기 <laughs> 금방 터질 것 같은데?
그래. 아니야, 아니야. 처음부터 터지진 않겠지.
오케이. 오!
나이스.
음, 별로. 예. 어이! 좋아. 핫! 아, 뭐 감자야.
감자. 감자.
아니, <laughs> 그만하세요. 맨날 듣는 소리.
빵, 감자.
감자 나올 때마다. 아, 어, 뭐야?
어, 아, 뭐해?
야!
뭐 하세요?
튕기는 럭키블럭. 니가 했잖아! 네, 방금, 방금 멜리가 이상한 거 해가지고 튕겼습니다.
아,
그래서 다시 시작하고요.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. 오케이.
아, 민폐남. 난 민폐남 정말 안 좋아해.
<laughs> 니가 민폐거든. <laughs> 오! 뭐야! 나 아깝다! 아, 아깝다. 우와!
우르르 쾅쾅.
야, 이거 옛날에 했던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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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벤 세이브 안 됐다.
와! 인베세이브 아니.
<laughs> 야, 야, 이거 옛날에 했던 거 아니야? 옛날에 그, 모드에서 했던 거 같은데?
뭐, 뭐지?
그, 신의 무기인가? 신의 무기 모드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어. 아니, 뭐 하는 거예요, 지금 민폐남, 진짜.
어? 더 넓어졌잖아.
아니, 나, 야, 럭키블럭 나 사라졌어.
좋은 거 아니야?
아, 괜찮아.
안 괜찮아.
살다 보면 내, 내 좋아.
더 넓어졌다고? 아니, 내 더 좁아졌.
아, 더 넓어진 거지.
왜 더 넓어져? 여기 블럭 설치하면 차르륵 내려갈 텐데.
이게 뭐야. 와!
어? 안 내려가.
나 피 세 줄이야, 피 세 줄.
어?
피 세 줄.
피, 피 세 줄? 이렇게 많이 자, 술, 하세요.
어, 와! 피 다섯 줄.
어? 음, 다 애매하네, 쓰기엔. 아, 제발. 아잉. 아잉, 아, 뭐야. 갤럭시 럭키블럭에서 뭐 좋은 거 하나도 안 나왔어. 오케이, 그럼, 아, 어, 에, 에, 아!
야, 이거, 이거.
<laughs> 아니.
나에게 힘을 줘. 빨리.
어?
힘을 줘.
힘을, 아니, 지금 민폐남 뭐 하시는 거예요?
그냥 두들 잡았어.
어, 뭐야.
헤헤.
아, 너 무기 좋은 거 있지?
아, 나.
와, 나도 그 무기 나왔으면 좋겠다. 어? 에헷?
진화. 이, 이,
이, 이, <laughs> 아니, 아니, 왜 때리죠? 같이 진화할, 진화할 수도 있는데.
안 돼.
오케이. 어! 어, 처리해주세요! 처리해주세요!
야!
나이스! 와, 역시. 듬직하십니다. 어?
이게 치마.
어? 아! <laughs> 죽었어, 나. 오케이. 오! 아, 뭐야, 이게. 오! 나 피, 나 피, 나 피 다섯 칸 됐어. 어!
어, 나도 뭐지?
잡아주세요!
안 돼.
아, 왜, <laughs> 아, 왜요? 왜요? 어, 안 죽는데? 어, 어, 내 거, 오케이.
먹어라.
아, 근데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. 오케이. 오!
이게 뭐야?
이게 뭐야? 어, 이게 뭐야?
에이, 그게 뭐야? 조그만 거.
아, <laughs> 뭔 소리야. 저, 장고추가 몇 거든요? 오! 와, 나 무, 나 무기 날라갈 뻔했다.
야!
야, 너무 좁은 거 아니야, 여기?
그니까.
어. 야, 이거 좀 처리 좀 해봐! 카스. 야! 나, 나, 어, 뭐야! 왜 안 죽어?
가라!
안 죽는다니까, 저거 맞췄는데? 가스 피 엄청 많나 보다. 저거, 반사해서 맞추면 데미지 천인가 만인가 엄청, 엄청 많이 들어가거든요. 근데 안 죽었어, 방금.
많이 나네?
어, 만, 저 데미지가. <gasps> 오, 예. 아, 아,
야, 이거 봐, 이거 맞아 봐. 데미지가 없거든?
아. 아!
어, 있구나.
아니, 지금 뭐 하는 거죠?
난 데미지가 없는 줄 알았어. 데미지 안, 안 적혀 있길래.
야, 나 갑옷 깨질라 하잖아.
아, 수리하세요, 그러면.
아. 나도 테스트로 때릴 거야. <laughs> 아, 야, 티엔티!
형님.
아! 어, 오케이. 야, 여기.
어, 어, 지, 다이아다, 다이아. 저, 내 거야.
아, 이거 원래 있었는데.
아래?
어. 오케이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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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. 방금 뭐야.
<laughs>
<laughs> 방금 스피드 버프 때문에 날아갔어. 어?
어, 제로 소드. 어, 나 에메랄드 블록 왜 육십이 개 있니?
어, 어, 뭐야, 이거? 어! 부츠? 뭐지, 이거? 이걸로 무기 만들면 좋을라나? 근데 나무가지가 없네. 이걸 갑옷 한번 만들어 볼까요? 갑옷 만들 수 있나? 아, 뭐야. 뭐 어디다 쓰는 거지? Boots of, of구나. 아, 오가 아니라 of구나. 오케이. 오케이, 그럼 난 행운도만 남아있다.
하하.
어? 오케이. 난 행운도만 남아있다. 좋아. 그럼 갤럭시부터! 아! 아무것도 없었어.
어, 이게 뭐야?
어?
와우.
<laughs> 오늘, 오늘 뭐예요? 오늘 여친룩이에요? <laughs> 남친룩도 아니고 여친룩인데? 어. 어! 야, 이거 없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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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애!
잡아, 잡아!
어. 오케이.
알지?
어! 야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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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애, 없애! 예, 없앴다! 좋아.
잘했다.
오케이. 야, 이거 너무 좁은 거 아니니? 어, 오케이, 오케이.
그니까.
아, 너무 좁다. 오케이. 어! 아, 이거, 포션 못 쓰는데. 어, 그럼 다 캐셨나요? 저 다 캤는데.
아니, 두 개 남았, 아니, 네, 네 개 남았다.
네 개, 오케이. 캐세요.
예. 하나 주겠다. 일로 와봐라.
아, 하나, 하나, 하나. 에헤. 어? 어, 마이너스 뭐 백짜리네? 나 마이너스 백짜리인 줄 알았는데.
가져라.
어!
어떠냐? 군대 가라, 군대.
<laughs> 금, 금수저입니다, 금수저.
와우, 군대 나가.
아, 야, 때리지 말라고 갑 부서진다니까. 아, 갑옷 다 부서졌잖아, 있는 거.
아유, 괜찮아.
아. 아, 이 자식이 말이 안 통하는구만. 오케이, 그러면은 준비 다 됐나? 나 활, 나 화살 꺼낸다.
화살 나도 꺼낼래.
오케이. 야, 니네 집 너무 시끄러워. 빨리, 빨리 시험, 시험도 끝났는데 왜 이렇게 시끄럽냐고 뭐라 해봐. <laughs> 어. 멜리가 시험이 끝나서 이제 막 눈치 안 보고 컴퓨터 게임 할 수 있거든요. 오케이, 이거 버리고, 버릴 거 버리고요. 음, 좋아. 이렇게 하자. 좋아. 오케이, 화살, 화살 무기가 잘 될란가? 그 다음에 잠시만요. 이거 방금 버렸는데 이것도 다 챙기도록 할게요. 이거 어디서 싸워야 되지? 여보세요?
예.
이거 어디서 싸워야 되지? 맵이 너무 장, 장, 뭐지? 엄청 큰데? 멋있고.
아이, 괜찮아. 여기, 여기가 다 맵이요.
<laughs>
헉, 저기 싸우자.
어디? 어디, 어디?
저기 일로 와봐. 티피, 티피.
티피야, 가고 있어. 뭐, 총, 총공의 섬이야?
어, 여기서 하자.
<laughs> 여기다, 여기서 하자고?
어.
여기서? 오케이, 니 저쪽으로 가. 와, 여기 너무 어두운데? 오케이, 야, 그러면 그거, 그거, 이펙트 그거 해.
어, 허기?
어, 헉이랑 시, 그, 나이트 비전 켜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좋아요. 야, 그거 나 체력 채운다.
오케이.
오케이, 체력 채우겠습니다. 냐냐냐냐냐냐냐냐 됐, 됐겠지? 됐다. 뭐야? 오, 이거 체력이 이거 안 차네? 이러게 했는데도. 저리가. 오케이. 좀만 더 뿌리고. 됐다. 됐겠지? 오케이, 준비됐나?
Yes.
오케이, 준비! 삼 판 이선 승제!
오케이, 승재, 오케이.
<laughs> 삼 판 이선 임승재!
오케이.
<laughs> 간다!
<laughs>
아, 고! 오케이. 아, 몬스터가 왜 이렇게 많아? 어, 뭐야? 어, 야, 이거 화살! 어, 야, 잠시만, 이거 화살 이상해! <laughs> 활 이상해, 활 이상해! 활 이상해. 어. 어딨지? 설마 난, 나는 거 아니야? 날면 그, 골치 아픈데? 골치가 아파요. 야, 너 지, 집 너무 시끄러. 조용히 시켜. <laughs> 맨날 집이 시끄러. 조용한 날이 없어요. 어! 야, 뭐야, 여기 너무 혼란스럽잖아. 오케이. 나아다니나, 진짜? 안 보이는데? 여보세요?
어딨어? 나도 안 보여.
나, 니, 나 거기 있는데? 나 방금 내가 있었던 곳? 설마 서로 다른 섬에 있는 거 아니겠지? <laughs>
아니야, 아니야, 아닐 거야. 어딨어? 진짜 나 여기 있어.
야, 투명이지, 너! 잠시만.
투명 아니야, 투명 아니야.
투명 아니야? 뭐 발소리 들리는데? 투, 투명, 투명. 투명, 투명. 투명이지? <laughs> 발소리 들렸어, 방금! 아, 잠시만.
투명 아니라니까?
어.
어디야? 아, 진짜 안 보여.
여기? 어,
이 맵에 없는 것 같은데?
아니야, 맵에 있어. 어, 너 안 보여, 나도. 아, 그럼 서로 한번 티피 한 다음에 십 초 동안 때리지 말기.
어?
내가, 오케이.
그래.
아, 뭐야, <laughs> 아니. 내가 갈라 했는데, 여기 좁아서.
아, 여기 어디야? 어떻게 가야 돼, 여기?
어. 오케이. 그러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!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 어. 음. <laughs> 저기 있군. 저기 있군.
<laughs>
저기 있군. 번호, 번호. 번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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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번호 플러스 라이언.
어딨나? 어디야? 어딨냐? 쥐, 쥐.
나 아래 있다. 어, 저기 있다. <laughs> 야, 눈 맞췄다. 내려와라. 어? 우리 내려와. 오호호라.
내려와, 내려와.
아!
이거나 먹어라.
어, 어, 활 이상해, 내 거. 어, 뭐야? 어, 갑옷 나왔어. 뭐, 먹어야지. <laughs> 뭐야? 야, 이거 럭키블럭인 것 같은데?
음, 알았어, 알았어.
럭키블럭.
이거나 먹어라.
아, 오케이. 어, 살았다. 어, 오케이.
이거나 먹어라.
야, 뭐야! 뭐야! 야, 뭐야! 못 보냈어!
<laughs> 포션.
<laughs> 아, 그 초록색 포션 뿌렸지.
음.
아, 아, 오케이. 그럼 일 대 영. 아, 이거, 그 자식.
일 대 영이고요. 다시 체력 채운 다음에, 야, 여기 너무 맵이 그거야. 뭔가 꼭 뭐지, 마법, 마법 영화 같은 그런 데서 나올 법한 그런 배경에서, 배경에서 싸워.
맞아, 맞아. 천공, 라퓨타.
<laughs> 라퓨타. 오케이. 아, 엔더진주 사용할까 했는데, 아, 어, 예, 그렇습니다. 야, 일로와. 티피에 나한테.
오케이, 오케이.
네, 그러면은, 준비! 시작! 헷! 뭐야, 뭐야, 뭐야!
오라, 오라, 오라.
야! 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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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! 오라, 안 돼!
무다, 무다요.
<laughs> 아, 아, 나 스피드 빨랐는데 왜 안 맞지? 잠시만. 일로 와봐.
아, 무다, 무다. 아야, 하나도 안 아픈데?
뭐, 뭐 안 죽네. 에이, 이거 육백육십 데미지인데? 육백육십육.
한 칸도 안 나는데?
와. 못난 놈, 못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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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<laughs>
아, 저는 저, 지금 저항 사, 뽀에다가, 저항 뽀에다가 체력도 백인데, 백인가? 백, 다 포함해서 백일 거예요. 와, 원래 체력이 이십인데, 체력 백인데, 아, 멜리 아이템 너무 사기였어. 이거 그 다음에 럭키블럭이야. 봐봐.
이거, 이거, 이거 맞아봐봐. 이거, 이거 얼마나 달아?
아플 것 같은데? <laughs> 아프다.
그래?
네, 어쨌든 여러분들, 에,
바이엄.
아니야, 바이 <laughs> 아니거든. 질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아니, 나 저항 살아. 어, 높은 데서 떨어져도 아예 안 아파.
음.
근데, 근데 너한테 맞으면 아파.
<laughs>
<laughs> 오케이. 어쨌든 여러분들, 오늘 럭키, 럭키 파쿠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케이. 그럼 여러분들 수고하셨고요. 그럼 바이!
바이엄.
구독 띠따 뭉띠, 구독 띠따 뭉띠 랑무띠, 구독 띠따 뭉띠. 오.